여러분은 돈에 대해서 공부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교과 과정에서는 돈에 대해 결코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단순히 열심히 공부해 좋은 직업을 갖고 사회의 부속품으로 살아가기를 목표로 가르칩니다. 이렇듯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는 돈에 대한 인식의 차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자 아빠는 돈을 이용하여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방법을 알고 그 방법을 이용해 자신의 부를 불리는 반면, 가난한 아빠는 돈을 벌어들이는 방법을 모르거나 돈이 없어서 돈을 벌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부자 아빠가 부자인 이유는 돈만 벌어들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생각과 행동 방식이 성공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 아빠는 돈을 벌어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돈을 이용해 부동산, 주식 등에 투자를 하며 더 많은 돈을 벌어들입니다. 또한 부자 아빠는 자신의 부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며 돈을 쉽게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아빠는 돈을 벌어들이는 것 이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그들은 일하고 돈을 벌어들이는 것이 전부입니다. 또한 돈이 있을 때 쉽게 소비하며 돈을 관리하는 법을 모릅니다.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를 구분짓는 가장 큰 차이는 그들이 가진 인식의 차이입니다. 부자 아빠는 자신이 부자이며 부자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항상 노력하며 자산을 불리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반면 가난한 아빠는 자신이 가난한 이유를 알지 못하고 직장에 다니면서 돈을 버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부자 아빠는 자신의 자녀들에게 부를 물려주기 위해 교육에 큰 비중을 두며 자녀들이 돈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에 반해 가난한 아빠는 자녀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것 이외에는 돈을 불리는 방법을 가르칠 수 없기 때문에 자녀들이 돈을 불리는 능력을 습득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의 차이는 인식 차이에서 비롯되었지만 이것은 그들의 생각과 행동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부자 아빠는 돈을 이용하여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방법을 찾으며 부동산, 주식, 창업 등을 통해 자신의 부를 불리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대담한 시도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계속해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방법을 찾아냅니다. 반면 가난한 아빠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단순히 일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능력과 교육 수준이 한계인 것으로 생각하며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 안정적인 길을 택합니다. 이러한 생각과 행동 방식으로 인해 가난한 아빠는 돈을 불리는 방법을 찾지 못하며 결국 가난한 상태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가난한 상태에서 벗어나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과 행동 방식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한 대담한 시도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방법을 찾아내며 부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자 아빠처럼 자녀들의 교육에 큰 비중을 두며 돈을 불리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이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 방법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녀들에게 금융 교육을 제공하고 돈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의 차이와 그 원인을 이해하고 부자가 되기 위한 생각과 행동 방식을 습관화하며 자녀들에게 금융 교육을 제공하는 것은 부의 증대를 위해 필요한 첫걸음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단순히 돈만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자기개발, 인내와 타인에 대한 배려와 공감 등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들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히 노력하면 부의 지속적인 증대와 풍요로운 삶을 위한 길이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명심해야 하는 건 부자가 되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인생을 풍요롭게 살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팔십오 퍼센트였습니다.